원디대 상담심리학과의 교육과정은 학년과 관계없이 기본 단계부터 심화 단계까지 차근차근 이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 누구나 탄탄한 기초를 다질 수 있었습니다. 또한 멘토 멘티 제도와 지역별 모임 덕분에 교육과정이나 과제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언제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어 큰 어려움 없이 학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학과장님께서 직접 지역 모임에 참석하시고 특강을 진행하셔서 사이버 대학임에도 불구하고 오프라인 동아리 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이 실질적으로 학습 지원으로 이어지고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상담 심리학에 관심이 있거나 자신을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시키고 타인의 성장을 돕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원만 하시면 학과장님과 각 지역의 지역장 그리고 멘토 학우들이 학업이나 기타 어려움에 대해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실 것입니다. 원디대 상담심리학과에 입학한 것은 제 인생 후반부의 출발점이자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특히 자신과 타인의 성장을 돕는 건강한 상담 인재 양성이라는 학과의 슬로건은 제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는 제가 몸담고 있는 위기협상 분야에서 위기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삶의 동력을 제공하고자 하는 제 목표와도 맞닿아 있었습니다. 상담 심리학에서 배운 이론과 실습을 현업에 적용해 수사 과정에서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의 감정과 행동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원광 디지털 대학교란 디딤돌입니다.